컷! 컷! 일단 아이템 먹어! 아이템 먹어! 먹어 먹어 일단! 루프터 해 루프터! 오케이 먹었어! 가오형 헤어지더니 돈 쓸 데가 없나봐. 다시 보스론 시작하냐고요? 넌 날 두 번 죽인 거야 인마. 그 새 치어로 나를 두 번 죽인 거야. 헤어지더니 다시 리니지에 눈 돌렸냐고요? 아니 눈 돌린 게 아니라 눈이 돌아갔어요. 이게 사실은 이거를 <laughs> 살 생각이 없었는데 잠결에 전화를 받았어요. 보스가 방송 중이더라고요. 근데 그냥 다른 얘기는 못 들었고 전설템을 기한 없는 할부로 해가지고 준다 그래가지고 잠결에 고마워 보스야 이러고 끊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바로 아이템이 들어와 있고 구매를 한 걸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사실은 보스한테 방금 전에 카톡 했어요. 보스야 미안한데 내가 애자 반지까지는 어떻게 해보겠는데 클체를 대비해서 이거를 미리 산 거는 좀 그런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보스가 형, 형 선언해서 알아서 이제 형 거니까 뭐 판매를 하시든 하시면 됩니다. 돈만 제때 갚아주시면 돼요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이거 가격도 이게 사실 딴 가격은 아니더라고요. 이게 오시리스 이도류가 물론 필요하신 다일들에게는 저건데 <laughs> 클체 넘어갈 때 쓰기엔 아깝거든요. 다른 오시리스 무기들은 이십오만 다이아에서 비싸야 삼십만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삼십오만 다이아, 심지어 그것도 깎아준 거라서 삼십오만 다이아 샀고, 애자 반지도 쌀 때에는 이십오만까지 떨어지는데 삼십만에 샀고, 근데 어쨌든 할부로 해주니까 그냥 이자 낸다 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감사하게 구매는 했다만 뭐 잘못된 것 같긴 해요. 전문용어로 소매넣기라고 하죠. 자연스럽게 이제 소매에다가 넣어가지고 아이 넣어 넣어 아, 넣어 넣어 그냥 요거거든요. 어쨌든 뭐 소매넣기든 뭐든 그래도 또 제가 제 시간 안에 돈을 갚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보스가 또 석사를 하고 이렇게 할부로 해줬는데 다행이에요. 어쨌든 뭐 나중에 가서 시세는 떨어지겠지만 만약에 이제 총사 클체를 가면은 전설무기 전설무기 끼고 있는, 사실상 장비는 뭐 이제 더할 나위 없이 깔끔하게 맞아있다. 나머지는 패키지 하면서 원거리 컬렉션 하면서 또 원거리 총사 위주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긴 해요. 자꾸 빚이 는다고요? 또 갚아야죠. 이게 사람이 원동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빚이 있으니까 더 열심히 살게 되더라고요. 천만 원이 뭐 가오형이면 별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천만 원만 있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천만 원 플러스 여기저기에다가 좀 긁어 쓴 게 많아요. 이래저래 천만 원이면 나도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빌리지. 근데 <laughs> 천만 원이 아니니까 문제야. 아 이거 오시 이도류를 판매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오시리스의 이도류가 삼십육만 팔천 원에 누가 올라왔네. 심지어 축작이 되어 있는데 이 가격이구나. 이게 이제 클체 가려면은 어쨌든 들고는 있어야 되니까. 문제는 저거 클체에도 너가 총사 안 가는 이상 의미가 없잖아. 사실은 지금 총사를 어느 정도 갈 생각은 하고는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애매하긴 해. 그냥 나발 쓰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팔고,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지금 기사 기사로 해가지고 신화 스킬 도전 안하고 그냥 이번에도 클체 넘어가지 말고 클리어 베테랑 박아놓고 안 가면 더 처맞을 거 아니야. 또 개 씹사기를 만들어 놓을 텐데. 가오야 업데이트 내용 떴다. 뭐 패키지 파는 거 말고는 또 나올 게 있나요? 뭐 내일 또 사십사만 원 쓰라는 거겠지. 겨울에만 느낄 수 있는 색다른 재미 겨울 낚시가 찾아왔습니다. 낚시 상인을 통해 가지고 눈꽃 낚싯대를 사용해서 이벤트 컬렉션 재료로 활용한 화이트 루미나를 낚아보세요. 누구를 위한 이벤트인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얘들은 낚시가 재밌다고 생각하나봐요. 진짜 리니지에 자기들이 혁신적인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생각을 하나봐. 안해 이 새끼야. 낚싯대 존나 비싸. 이게 뭐가 재밌다고 하루종일 앞에 앉아가지고 컴퓨터 앞에서 마우스 갖다가 씨부레까 그게 염병을 떨고 있냐. 우리가 이걸 즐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가? 아, 진짜 나는 얘들 대가리를 한번 열어보고 싶습니다. 이게 진짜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나? 게임에서 멍하니 앉아가지고 낚시하는 게 납득이 안 돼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면서 해맑게 내놔요. 재밌을 거라면서. 뭐가 재밌는데? 신규 성물이 추가됐다고? 초콜릿 컵케이크 깡방 하나랑 경험치 획득량 증가 삼 퍼센트니까 이것도 뭐, 뭐 제작으로 뽑는 건가? 신규 컬렉 슬그머니 하나 또 집어 쳐넣었고요. 낚시 시스템 개선. 낚시 시스템의 편의성이 강화되고 낚시터 이용 관련 불편사항이 개선된다. 그러니까 불편사항이 나오면 없애. 불편함을 없애면 되잖아. 근본적인 원인인 낚시터를 없애면 되지 않을까? 수상한 상인. 아 이제 아 이거를 아 버프 업데이트 하라 그랬더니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네요. 내가 골라서 지불하는 게 아니라 확률을 <laughs> 확률을 높이는데 여섯 번 실패할 확률 육십만 아데나를 집어넣으라고. 심지어 확정도 아니고 상위 버프 등장 확률을 up시켰다고. 와 진짜 미친놈들인가 이거. 도대체 무슨 태어날 때 확률로 태어나서 그런가? 무슨 생각일까 진짜. 아니 우리가 생각하는 건 일 단계 버프는 뭐 십만 원, 영웅 단계 버프는 뭐 한 오십만 아덴, 그 다음 전설 등급 버프는 뭐 한 삼백만 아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선택권을 주는 약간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원래 버프 한번 받을 때 누르는 십만 아데나는 그대로야. 근데 그거 눌러가지고 언제 영웅 나오고 언제 공격 나오고 언제 방어 나올지 모르니까 추가적으로 육십만 아데나를 더 태워가지고 확률만 높여주겠다 이건데, <laughs> 아 진짜 누구 대가리인지 좀 대가리 한번 열어보고 싶긴 하다. 아 기발하다 진짜. 어떻게 하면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오늘은 태배쟁 없나요? 오늘은 티칼쟁이 있, 있을 것 같은데 티칼쟁 시작하면 방송 끌려고요. 왜냐면은 노출되면 안 되니까 delay를 안 걸어가지고. 화면을 가리고 하기에는 삼십 분 동안 내 얼굴만 봐야 되는데 괜찮겠습니까? 자, 부금과 함께 입으로 갑니다. 모니터 하던 철령이 형이랑도 아마 당황했을 거예요. 일단 여기에서 점수 한번 싹 빨아볼게요. 이레이지 형이다. 아 씨발 잘못 걸렸다. 아, 아 이레이지 형 걸렸어. 아, 아, 힐, 뮨. 오케이 살았죠? <laughs> 철령이 형 죽여. 철령이 형 다라이. <laughs> 최민수 일로와. 최민수 다라이. <laughs> 잠깐 보여드릴게요 형들. 밀렸는지 안 밀렸는지. 싹 밀었어. 싹 밀었다고 이거. 몇 명 못 죽이긴 했지만 현 상황입니다. 왔어. 오지명. 오지명 누가 밀었어. 오지명 다라이. <laughs> 좋아. 왔어. 잘가! 잘가 다라잇. 자, 실제로 싸우고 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들어와! 들어왔어! 오케이, 쩔었어! 쩔었어. 안 들어와줘, 안 들어와줘. 좋았어, 나 들어왔어. 씨. 자, 안에 죽은 사람들 나오지마. 쩔었어. 우리가 밀었어. <laughs> 나 들어왔어. 적 없어. 아무도 없어. 안 나갈 거야. 나 나갈 생각이 없어. <laughs> 좋아요. 야, 혹시 재수 없어가지고 귀환 주문서 누를 수 있으니까, 재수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귀환 주문서 빼놓습니다. 돌아가면 좆대요. 나 몸빵 돼. 윤법사도 있어. 우리 깔이 들어왔어. 삼십 분 안에 잡으면 돼. 어, 심지어 대박이 막타 내가 쳤네. 좆됐네 이거. 씨. 오케이, 나 삼법사야. 뒤질 리가 없어. 죽을 수가 없다. 나 삼법사다. 악마왕 양손검 들고 <laughs> 삼법사 끼고 있다. 자, 오다만 주십시오. 나는 귀환할 생각이 없어요. 여기에서 뒤진다라는 생각입니다. 카메 가머 죽지 말고 형들. 삼법사의 신하면이야. 죽을 리 없어. 카메만 잘 감으면 돼. 깡깡이 죽여. 깡깡이 다라이 죽여놨어. 괜찮아. 자, 잡았어, 잡았어. 오른쪽 거 바로 잡아버려. 잡아줘, 잡아줘. 오케이, 잡는 중. 편안하게 잡으면 돼. 편안하게 잡아. 카메 가면 안 죽어. 이레이즈 왔다. 뒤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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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형 점사. 이래형 잡아보자. 우리도 치면 넘어갈 수 있어. 이래형 죽여. 캔슬이다. 죽여 용놀이. 이래형 죽어봐 한 번만. 이래형 우리 한번 달아해. 좋아, 바로 잡아. 바로 잡아. 좋았어. 좋았어. 까리 이걸 살아버리네. 오케이. 먹자. 후딱 loot해야 된다 이거. 누가 됐든지 일단 loot하자. 대박이 들어왔다. 컷 컷. 일단 아이템 먹어. 아이템 먹어. 먹어 먹어 일단. 루프터 해 루프터. 오케이, 먹었어. 대박이 잡자. 대박이 잡자. 오케이, 대박이 아직 있다. 잡자. 안되면 배려하고. 대박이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쩔었어. 컷컷컷 컷컷컷 컷컷컷컷 컷. <laughs>